소나무는 제 전공 분야는 아닌데, 전공? <laughs> 좀 웃기네. 함부로 자랄 수 있는 나무는 아닌데, 저 나무가 저 집을 지을 때 저 나무가 어머니가 심으신 거거든요. 아주 어렸을 때, 새끼 때? 새끼라고 해야 되나? 묘목 때. 그거를 살리려고 사실 앞으로 저 돌출된 부분, 매입이라고 써있는 부분이 한 50cm 정도 더 나와야지, 제가 그렇게 설계한 대로 하면 50cm 정도 더 나와야 되는데, 저 나무를 살려보려고 한 50cm 뒤로 미룬 거예요. 좀 조금 작아진 거죠. 근데 이제 시간이 가면서 저걸 저기다 심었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, 잘 가꾸면 괜찮겠다. 나무라는 게 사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크잖아요. 그러니까 몇 년은 아니지만 2, 3년에 한 번씩은 손질을 해줘야 되는데, 참 신기하게도 매해 나무 둥지는 두꺼워지는데, 줄기는 두꺼워지는데 나무의 높이는 참 아이러니하게도 자꾸 낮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조금만, 조금만 한번 손 좀 대보려고요. 아주 앙상해졌네. 모양은 조금 안 좋은데 이쪽에 한 두 군데 정도만 더, 이쪽에. 이러면 봄에 순이 쫙쫙 올라옵니다. 이쪽에도 쭉쭉 뻗은 것들은 몇 개 없어지고, 요거 튀어나온 요것도 없애야 되고, 이쪽에서 몇 가지 더 다듬고 마무리 해야죠. 아, 하늘 좋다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사람은 이발하고 나면 깔끔한데 오늘 좀 많이 잘랐다. 이렇게 해서 자꾸 집하고 가까운 가지들은 자꾸 쳐내고 집 바깥쪽으로 나무를 좀 몰아내면 넓게 퍼지면서 모양이 좀 나올 것 같아요. 모양이 아주 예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집 가리는 것도 많이 좋아졌고, 또 두고 봅시다. 내년에 또 어떻게 변할지.
자, 오래간만에 소나무도 깔끔하게 예쁘게 이발을 했고요.
근데 예쁘진 않고 듬성듬성해 보이잖아, 처음에는.
그래서 지금은 그렇지만 내년 되면 또 새순 받으면 굉장히 멋있게 자라죠.
집 가까이에 있는 나무들은 무성해지면 집이 을씨년스러워.
맞아요.
그래서 조금 잘 다듬어야 돼.